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이십육일에 열리는 엠엘비 경기 오전 다섯 시 십 분 밀워키와 샌디에이고, 오전 일곱 시 사십 분 시카고 컵스와 신시내티, 마지막으로 오전 아홉 시 십 분 시카고 화이트삭스와 보스턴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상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우선 샌디에이고와 밀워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워키와 샌디에이고 두 팀은 이십오일 열린 경기에서 밀워키가 샌디에이고의 홈에서 사 대 일 승리를 거두었는데요. 이날 결과로 샌디에이고는 이십팔 승 십사 패를 기록하였으며 밀워키는 이십육 승 십육 패를 기록하였습니다. 밀워키의 선발로 나선 번스는 육 점 영 이닝 오 피안타 일 실점을 기록하였으며 샌디에이고의 선발로 나선 스넬은 오 점 일 이닝 삼 피안타 삼 실점을 기록하였는데요. 샌디에이고의 김하성이 사 타수 일 안타를 기록했지만 팀 패배를 막지 못했습니다. 샌디에이고는 밀워키 강타자 타이론 타일러에게 육 회 역전 삼 점 홈런을 허용하며 일 대 사로 패해 오 연승을 마감했는데요. 샌디에이고는 유독 홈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샌디에이고는 초반에 선취점을 손에 넣고 일 점 차 리드를 지켜나가는가 했지만 경기 중반에 분위기가 뒤바뀌었으며 칠 회 무사 일, 이 루의 추격 찬스를 손에 넣었지만 끝내 안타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일 대 사로 패했습니다. 샌디에이고는 이십육일에 열리는 경기에서 다르비슈 유를 선발로 내보내는데요. 유는 이번 시즌 삼 점 구일이라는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승률에서는 사 승 일 패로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밀워키는 초반에 리드를 가져가지 못하였지만 오 회 말 선두타자 마이크 브로소가 스넬을 상대로 동점 솔로 홈런을 쏘아 올리며 균형을 맞췄습니다. 또한 육 회 밀워키는 타이론 테일러가 바뀐 투수 크렉 스탠먼을 상대로 역전 스리런 홈런을 터뜨리며 승리를 하였는데요. 밀워키는 이번 이십육일 경기에서 아론 애쉬비를 선발로 내보냅니다. 애쉬비는 이번 시즌 삼 점 사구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승률에서는 영 대 삼으로 그리 좋지 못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샌디에이고의 선발로 나서는 다르비슈 슈가 경기를 거듭할수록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마차도를 비롯한 중심 타선에서 연일 맹타를 휘두르고 있기에 이번 샌디에이고와 밀워키 경기에서는 샌디에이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스포츠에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이번에는 시카고 컵스와 신시내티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 컵스와 신시내티 양팀은 이십오일 열린 경기에서 시카고 컵스가 신시내티의 홈에서 십일 대 사로 승리하였는데요. 이날 결과로 신시내티는 십이 승 이십구 패를 기록하였으며 시카고 컵스는 십칠 승 이십사 패를 기록하였습니다. 이십오일 경기에서 시카고 컵스의 선발로 나선 스트로먼은 오 점 영 이닝 사 피안타 이 실점을 기록하였으며 신시내티의 선발로 나선 마을은 사 점 영 이닝 구 피안타 팔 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시카고 컵스는 이번 경기에서도 투타에서 안정적인 밸런스를 보여주었는데요. 신시내티는 이번에도 역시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신시내티는 이번 시즌 굉장히 부진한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는 루이스 카스티요를 선발로 내보내게 되는데 카스티요는 이번 시즌 사 점 육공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승률에서는 영 승 이 패라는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카고 컵스는 이번 이십육일 경기에서 카일 핸드릭스가 선발로 나오게 되는데 이번 시즌 사 점 팔구라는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승률에서는 이십 승 사 패라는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의 경기력에서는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팀의 투타 밸런스에서 시카고 컵스가 앞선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신시내티와 시카고 컵스 경기는 시카고 컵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이번에도 고배당 적중하였습니다. 각 분야별 전문 패널들의 픽을 믿어보세요. 최종 조합픽 및 적중 내역은 댓글에 있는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카고 화이트삭스와 보스턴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와 보스턴, 양팀은 이십오일 열린 경기에서 보스턴이 시카고의 홈에서 십육 대 삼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번 경기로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이십일 승 이십 패를 기록하였으며 보스턴은 십구 승 이십이 패를 기록하였습니다. 보스턴의 선발로 나선 피베타는 육 점 영 이닝 오 피안타 삼 실점을 기록하였으며 시즌은 삼 점 영 이닝 팔 피안타 칠 실점을 기록하였는데요.
전체적으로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밀리면서 부진한 경기력을 보여주었으며 보스턴은 흐름을 가져가며 경기를 지배하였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보스턴 선발 전원 안타를 때려내면서 십구 안타로 대폭발했는데요. 일 선발 투수 닉 피베타는 퀄리티 스타트를 따냈으며 시즌 삼 승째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시카고는 결정적인 역할을 해준 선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후반에는 무기력한 경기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이번 경기에서 루카스 지올리토를 선발로 내보내게 되는데 지올리토는 이번 시즌 이 점 팔사라는 평균 자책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승률에서는 이 승 일 패라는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스턴은 현재 투타에서 좋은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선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며 승리를 거두었는데요. 보스턴은 이번 경기에서 리치힐을 선발로 내보내게 되는데 힐은 이번 시즌 삼 점 구공이라는 평균 자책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승률에서는 일 승 일 패라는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시카고는 실질적인 팀의 에이스를 등판시키게 되는데요. 하지만 보스턴은 전체적으로 살아나며 좋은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선발 전원이 안타를 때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렇기에 이번 시카고와 보스턴의 경기는 보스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하지만.